오늘 마트에 갔는데 거기서 이제 초콜릿하고 어, 껌을 샀는데 초콜릿은 허쉬 아몬드 그거 참 맛있는데 세일해서 큰 거 그거 한 이천오백 원짜리 천구백팔십 원에 팔아서 만족했는데, 만족하니까 네 번을 샀는데 껌은 영 팔백 원씩이나 하는데 껌이 너무 맛도 없고 자일리톨인데 맛이 없더라고요. 근데 만족을 못했어. 나 그거 백 원에 사라 그래도 안 사. 그런데 방송에서 그래. 만족 못하면 백 퍼센트 환불이라고. 그래서 나는 그 껌 팔백 원짜리도 환불하려고요. 그러나 나는 거짓말 하진 않아요. 막 다른 걸 더 얻으려고 블랙, 블랙 쉬머처럼 거짓말 해가지고, 어, 뭐 이렇게 반품을 한다든가 이런 건 아니야. 난 진짜 이거 껌 만족 안 하니까 반품하는 것 뿐이야. 나는 만족하면 반품 안 해요. 계속 사지.